경쟁의 세상에서 경건의 교회로 한 주간을 돌아보는 행복의 시간, 속초장로교회 우종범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두 번째 토요일입니다. 지나온 한 해를 되돌아보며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안 해도 될 생각, 말, 행동들이 많은 한 해였다는 생각이 드네요. 안 해도 되는 것은 안 해야 합니다. 반면 해야 되는 것은 꼭 해야 하는 것입니다. 지난 한 해를 되돌아보니 안 해도 되는 것은 꼭 하고 해야 되는 것은 안 하고 살아온 것은 아닌지 나 자신을 먼저 돌아보게 됩니다. 하고 싶은 일을 하려면 해야 할 일을 먼저 해야 하는 것임을 다시금 고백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저희 속초교회 표어를 위해 많은 시간 기도하며 이렇게 결정했습니다. 경쟁의 세상에서 경건의 교회로. 이천이십오 년 한 해에는 경쟁을 내려놓고 경건의 삶을 살아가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교회를 품고 사역하며 목사인 나조차도 경쟁하며 사역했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교회는 경쟁이 아닌 경건의 장소임을 다시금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매년 영국 옥스퍼드 대학 사전출판사에서는 올해의 단어를 뽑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brain rot, 뇌썩음을 올해의 단어로 선정을 했다고 합니다. 인스타그램, 유튜브 등을 통해 쏟아지는 자극적이며 저품질인 컨텐츠들로 인해 현대인들의 뇌가 썩어가고 있다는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합니다. 반면 미국 메리엄 웹스터 사전출판사에서도 올해의 단어를 선정했는데 polarization, 양극화가 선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한 가지 사건에 대해 뚜렷이 대조되는 양극단으로 대립되는 이천이십사 년이었다고 평가를 하고 있는 것이죠. 동일한 사건에 대해 서로 다른 시각과 해석이 존재합니다. 그것이 인간이 살아가는 삶입니다. 지금의 문명이 주는 편리함이 서로의 삶을 대립으로 몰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고민하게 됩니다. 옳은 게 옳은 게 아니라 어느 편에 서 있는가가 옳은 듯한 지금의 상황을 안타까워합니다. 우리나라에도 매년 그 해를 평가하는 사자성어를 선정합니다. 교수신문을 통해 매년 그 해에 사자성어를 발표하는데 이천이십사 년의 사자성어가 바로 도량발호입니다. 들보를 밟고 이리저리 날뛴다라는 뜻입니다. 장자의 소요유편에 나오는 예, 이야기인데 주인이 없는 곳에 살쾡이가 집안 들보를 밟고 다니며 주인 행세를 한다는 의미입니다. 주인이 없으면 자기가 주인인 줄 아는 게 우리 인간 안에 존재하는 죄성의 특징입니다. 힘들고 어려워 아무것도 없을 때는 납작 엎드리다가 채워지고 편안해져 가면 목에 힘 들어가는 존재가 인간인 것입니다. 힘이 들어가는 순간 은혜는 잊어버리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신앙은 온전히 힘을 빼는 과정입니다. 내가 힘을 빼야 주님께서 힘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인간의 삶은 편리해지는 것은 사실이지만 편리해지는 만큼 복잡해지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편안해지니 쉽게 상황을 판단하고 사람을 비난하게 되는 것이 아닐까 합니다. 그래서 인간은 편안함이 아닌 평안함을 추구해야 합니다. 외부적 상황을 통해 오는 것이 편안함이라면 내면적 상황을 통해 오는 것이 바로 평안함입니다. 세상적 편리함을 통해 얻어지는 것이 편안함이라면 주님을 내 안에 모심으로 얻어지는 것이 평안함이라는 의미입니다. 새로 산 다이어리에 비어있는 공간들을 무엇으로 채워갈까를 고민해 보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 해도 열심히 살아야지, 빈 공간들을 의미 있는 일들로 채워가야지 기도하는 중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빈 공간들 굳이 채워야 할까? 그냥 비워둘 수 있는 것도 용기라 믿습니다. 내가 비우면 주님께서 채우실 테니까요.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비우며 삽시다. 다만 진실하게 살아가시면 되지 않을까요? 우리 교회 표어를 조용히 외쳐봅니다. 경쟁의 세상에서 경건의 교회로.